네, 안녕하십니까. 디스플레이 산업을 담당하는 김현수라고 합니다. 저희가 이 포럼을 준비를 할 때 이 섹터별 발표 순서도 좀 신경을 써서 구성을 했거든요. 그 앞쪽에서 이 전방산업, 특히 이 스마트폰을 중심으로 한 전방산업 말씀을 드렸고요. 대략적인 그림은 이제 머릿속에 그려지셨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제 네 번째 제 디스플레이 산업 섹터 내에서는 그러한 전방 산업의 변화에 대응을 하기 위해서 어떠한 변화가 있고 그 과정에서 어떤 업체들이 수혜가 있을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면 삼성 디스플레이 CAPEX가 증가할 걸로 보고 있습니다. 스마트폰 시장의 변화, 특히 이 폴더블 스마트폰의 출시와 같은 스마트폰 시장의 변화에 대응하기 위해서 이 패널 메이커들의 투자가 증가할 걸로 보고 있고요. LG 디스플레이가 지금 그거를 대응할 여력이 없어요. LG 디스플레이는 지금 이 스마트폰 모바일 OLED 시장, 패널 시장 내에서 굉장히 뒤처져 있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투자할 여력이 없고요. 삼성 디스플레이가 지금 요 모바일 OLED 패널 시장을 사실상 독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전방 산업의 변화에 대응할 수 있는 사실상 유일한 패널 메이커인데 그러다 보니까 삼성 디스플레이 투자 동향이 중요하고요. 삼성 디스플레이 투자가 늘어날 걸로 보고 있고 그 과정에서 여기 나와 있는 top pick 종목들, 덕산네오룩스, AP시스템, 힘스 같은 종목을 추천을 드립니다. 이 추천 종목들의 주가를 결정하는 건 삼성 디스플레이의 CAPEX 추이입니다. 여기 그래프에 나와 있는 삼성 디스플레이의 CAPEX 추이가 그대로 이 top pick 종목들의 주가 추이와 동행하거든요. 그래서 삼성 디스플레이 CAPEX 추이를 전망하는 게 중요한데 삼성 디스플레이의 CAPEX 추이는 결국에는 서두에서 말씀드렸듯이 전방 산업의 영향을 받고요. 전방 산업에서의 중요한 변화가 이 SDC의 투자를 늘릴 거라고 봅니다. 그러한 변화가 어떤 것인지 간단하게 좀 동영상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지 시간 미국 캘리포니아에서 열린 삼성의 SDC 2019에서 드디어 차세대 폴더블 폰이 공개되었습니다. 제가 지난달 다룬 영상대로 가로로 접는 차세대 foldable form factor였습니다. 해당 폼 팩터는 조개 껍질같이 열고 닫는 것과 비슷하여 clamshell 디자인으로 불리며 모토로라도 이와 같은 형식의 foldable form factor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확실히 가로로 접으면 갈수록 커지는 기존 스마트폰 규격을 컴팩트하게 만들 수 있어 많은 제조사들이 개발을 진행하고 있는 대중을 겨냥한 폴더블 폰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수평으로 접히는 스마트폰인 만큼 위아래 화면을 분리하여 사용할 수 있는 것이 특징인데요. 이 폴더블 폰에 도입될 힌지는 특정 각도를 유지할 수 있는 기술이 적용된다고 합니다. 또한 갤럭시 폴드에 있던 노치가 사라지고 현존 갤럭시 플래그십들에 적용된 punch hole 카메라가 적용될 것으로 보입니다.
대략적인 스펙은 Infinity Flexible Display가 적용되었고 퀄컴 스냅드래곤 865, 12GB의 램, 그리고 256GB 내장 storage, 안드로이드 10을 지원하며 삼성의 One UI 2.1이 적용될 것으로 예측됩니다. 출시는 내년 갤럭시 S11 출시 시기와 비슷한 4월이고 현존 갤럭시 폴드가 early adopter나 매니아를 겨냥하였다면 이번 것은 대중을 겨냥한 form factor로서 비교적 가격이 낮아질 것이라 예상됩니다. 하지만 스펙도 그렇고 신기술인 만큼 기존 flagship들보단 비싸게 책정될 것 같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모토로라도 가로로 접히는 폴더블 폰을 준비하고 있고 11월 13일 스펙 관련 자세한 내용을 발표할 예정입니다.
네. 결국에는 이 전방 산업, 그 중에서 이제 가장 중요한 게 이제 저희 쪽에서는 스마트폰 산업이고요. 디스플레이 패널 업체들의 전체 매출에서 한 40%가 모바일에서 발생합니다. 그래서 이쪽이 가장 중요한데, 세트 메이커들의 needs가 점차적으로 이 foldable 쪽으로 가고 있기 때문에 그 과정에서 이 저희 쪽의 투자가 늘어날 거다라고 보는 거고요. 이 이제 투자 동향을 파악하는 데 있어서 세트 메이커들의 needs가 중요하다 보니까 저희 이 제목 역시 세트 메이커들의 needs를 먼저 보자라고 정했습니다. 세트 메이커들의 지금 상황은 스마트폰 시장을 기준으로 보면 전체 판매량은 계속해서 정체되고 있고요. 작년에 스마트폰 시장이 처음으로 마이너스 1% 역성장을 했었던 상황이고 올해도 크게 성장을 기대하기 어려운데 그 과정에서 면적은 계속해서 확대되고 있습니다. 여기 왼쪽 그림에 나와 있는 것처럼 아이폰 3G 모델, 2009년에 나왔던 첫 번째 아이폰 인치가 3.5인치였어요. 근데 요번에 나온 노트 10 플러스가 6.8인치고요. 그리고 아이폰 11 프로 맥스가 6.7인치입니다. 거의 두 배 정도 확대가 된 거죠. 태블릿 시장도 지금 상황이 비슷한데요. 태블릿 시장도 지금 판매량은 계속해서 줄어들고 있고 그 과정에서 특히 이 8인치 미만 시장, 면적이 작은 시장은 굉장히 빠른 속도로 감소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와중에 유일하게 시장 규모를 지키고 있는 시장이 이제 10인치 이상 시장이고요. 그 과정에서 이제 foldable device에 대한 needs가 창출되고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모바일은 계속해서 커지고 그리고 태블릿은 낮은 인치대가 시장이 줄어들고 있는 상황에서 모바일이 계속해서 마냥 커질 수는 없죠. 적어도 그 폰이라고 하는 device가 갖고 있는 이동성에 대한 needs가 있기 때문에 이 폰이 갖고 있는 모빌리티에 대한 needs와 태블릿이 갖고 있는 대면적 needs를 모두 충족시켜줄 foldable 스마트폰에 대한 needs가 확대되고 있다라고 보고 있고요.
그 과정에서 이제 삼성 디스플레이 투자가 증가하는데 또 한 축이 요 TV 세트 메이커들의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전방 산업이 저희가 디스플레이 이 산업 내에서 이제 모바일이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또 한 축이 이제 TV 쪽이거든요. TV 쪽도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TV 쪽은 상황이 더 안 좋아요. TV는 지금 한 8년간 사실상 성장이 멈춰 있고요. 가격은 계속해서 하락하고 있습니다. 지금 뭐 LCD 패널 시장 굉장히 안 좋다라고 뉴스 보도 통해서 많이 보셨을 텐데 패널 가격 계속해서 빠지다 보니까 세트 업체들은 가격을 더 낮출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ASP는 계속해서 빠지고 있고요. 그래서 이런 것처럼 지금 세트 메이커들의 상황은 Q의 성장 제한, P의 하락 속에서 이 디바이스의 이용 가능성을 제공하는 OLED 패널에 대한 수요가 늘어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과정에서 이제 삼성 디스플레이 CAPEX가 늘어날 걸로 보고 있습니다. 뭐 복잡하게 써놨는데 지금 삼성 디스플레이 capa가 많이 남아요. 지금 2016, 17 때 아까 삼성 디스플레이 투자가 많이 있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때 당시에 깔아놨던 capa로 지금 애플이 만들어내는 OLED 스마트폰 그리고 삼성전자, 중국 세트 메이커들 모두 대응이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유휴 capa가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지금 당장 투자를 늘릴 니즈는 없습니다. 근데 2021년이 되면 일단 폴더블 스마트폰 시장 저희는 2021년 기준으로는 1000만 대 이상 시장 형성될 거다라고 보고 있고요. 그리고 애플이 내년부터는 전체 신제품의 모두 100% 모두를 OLED 패널로 탑재할 예정입니다. 그러면서 유휴 capa가 모두 잠식이 될 걸로 보고 있고요. 그 과정에서 이제 내년이 되면 유휴 capa가 대부분이 사라지기 때문에 2021년부터는 capa가 부족하게 되고요. 보통 라인을 깔고 양산까지 1년 정도가 걸리거든요. 그래서 2021년 수요에 대응하기 위해서 내년부터 투자에 들어가야 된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삼성 디스플레이 CAPEX가 늘어날 거다라고 보는 이유가 방금 말씀드린 그 모바일 쪽이 한 축이 있고 TV 쪽도 한 축입니다. TV 쪽은 이미 10월 10일에 발표를 했어요. 기억하시겠지만 13조 원 정도 5년에 걸쳐서 투자하겠다라고 이미 발표를 해놓은 상태고, 그거를 이제 대수 기준으로 환산을 해보면 한 400만 대 정도 되거든요. 근데 이게 LGD보다도 적어요. 그래서 저희는 이 5년여에 걸쳐서 하겠다라고 하는 13조 원의 금액 중 상당 부분이 초기 2, 3년에 집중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400만 대라고 하는 숫자가 LGD가 내년에 갖게 될 capa보다도 훨씬 적기 때문에 얘네가 이제 5년 후에 400만 대 목표로 CAPEX를 집행할 거라고 보진 않고요. 그래서 내년에 투자 증분의 상당 부분은 요 TV 쪽에서 또 담당을 해줄 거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아까 서두에 보여드렸던 그래프처럼 삼성 디스플레이 CAPEX가 2010년대 초중반까지 한 4조에서 6조 정도 레벨이었고요. 2016, 17 때 이제 투자를 하면서 10조 이상으로 증가를 했었습니다. 연평균 3, 4조 레벨에서 10조, 14조로 한 3, 4배 증가하다 보니까 이 제가 추천드리는 덕산네오룩스라든지 AP시스템, 힘스 같은 종목들의 주가도 동일하게 요 기간에 3, 4배 상승을 했었죠. 근데 삼성디스플레이 CAPEX가 또 한 3분의 1로 줄었습니다. 작년 올해가 한 3조 정도 될 걸로 보고 있고요. 그 과정에서 방금 말씀드린 그 종목들의 주가 역시 3분의 1 정도로 하락을 했습니다. 근데 이제 내년에 다시 10조 이상으로 늘어날 거다라고 보기 때문에 관련 종목들 주가도 여기에 동행해서 상승할 걸로 보고 있고요. 그 과정에서 이제 소재 측면에서는 덕산네오룩스 추천을 드리고요. 소재 중에 지금 유기재료만 전문적으로 하는 회사, 그러니까 유니버설 디스플레이, 덕산네오룩스처럼 전체 매출에서 100%가 유기재료에서 발생하는 회사는 globally 유일합니다. 요 두 개 회사고요. 요 두 개 회사의 합산 순이익이 2020년에는 전년 대비해서 올해 대비해서 78% 정도 성장할 걸로 보고 있습니다. 한 축이 이제 TV 쪽이고요. TV가 당장 내년에 출시되는 거는 아니에요. 근데 2021년에 출시 목표로 지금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패널 메이커들의 라인 가동은 내년 하반기부터 들어갈 걸로 보고 있고, 특히 이제 OLED TV에 이제 OLED가 깔린다라고 하는 것의 의미는 유닛 기준 한 대당 이 TV는 스마트폰 대비해서 100배의 면적을 갖고 있거든요. 즉 이 패널 면적이 급증할 거고요. 그 과정에서 소재 수요 역시 급증할 걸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덕산네오룩스 추천을 드리고요. 그리고 장비주들은 딱 그 삼성디스플레이 CAPEX 추이에 연동해서 주가 상승 역시 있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덕산네오룩스는 지금 전체 매출에서 100%가 유기재료라고 말씀을 드렸고, 지금 삼성디스플레이 소재 시장을 층위를 나누면 한 14개 정도의 시장이 있어요. 그래서 그 14개 시장 중에 덕산네오룩스는 3개 제품을 공급하는 업체고, 그 각 시장별로 레드 프라임이라고 하는 소재는 독점 공급을 하고 있고요. 나머지 두 개 시장은 50% 점유율을 갖고 있는 회사입니다. 그러면서 이제 내년 실적 증가가 예상이 되고요. Valuation은 내년 기준으로 20배 정도 돼요. 소재 업체임을 감안하더라도 비쌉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다녀보면 덕산네오룩스 좋은데 가격에 대한 고민이 있다라는 질문을 항상 많이 받는데, 유일하게 이제 피어라고 볼 수 있는 유니버설 디스플레이가 지금 12개월 포워드 기준으로 40배 정도 되고요. Trailing 72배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UDC까지 가격을 주자는 거는 아니고요. 덕산네오룩스가 지난번 2016-17 삼성디스플레이 투자 증가 사이클 때 40배 정도까지 갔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적어도 30배 정도는 PER 줄 수 있다라고 보고 내년 기준으로 20배니까 충분히 upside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장비에서는 AP시스템 추천을 드리고요. 덕산네오룩스랑 AP시스템을 이번 증가 사이클 과정에서 가장 top pick으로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덕산도 본인들의 주력 제품이 50%거나 100% 점유를 하고 있는 업체고, AP시스템은 자신들의 주력 제품의 시장 점유율이 95%인, 그리고 삼성 내에서는 독점인 업체입니다. 그러니까 독점적인 지위를 갖고 있는 업체들을 사자고 하는 거고요. 유휴 CAPA 감소, 삼성디스플레이 유휴 CAPA 감소 과정에서 내년부터 투자 증가할 거고 그 과정에서 수혜가 있을 걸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년 영업이익은 67% 정도 성장할 걸로 보고 있고요. 이 장비 업체들은 사실 지금 실적이 좋지는 않아요. 삼성 디스플레이가 작년 올해 투자가 아예 없었기 때문에 실적은 바닥이고요. 그저께 AP시스템 실적 발표했는데 분할 상장한 이후로 역대 최저 수준이었거든요. 근데 주가가 가는 이유는 방금 말씀드린 그런 그 장비 수주 사이클의 증가 기대감 때문입니다. 그래서 장비 업체는 지금 매출 바닥인데 신규 수주가 2년 내 최대예요. 그래서 주가 측면에서는 가장 큰 기회가 있을 거다라고 보고요. 그래서 지금 사야 될 타이밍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가격 역시 내년 기준으로 10배인데 삼성디스플레이 투자 증가 사이클 당시에 20배까지 갔었거든요. 그래서 가격 역시 10배라고 해서 뭐 비싸다라고 보기에는 좀 어폐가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리를 해드리면 이제 내년부터는 전방 수요에서의 변화가 있고 SDC 투자 증가, 그 과정에서 덕산네오룩스와 AP시스템을 사자라고 정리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